안녕하세요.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어느덧 일월 일일이 돼서 뭐 이렇게 늘 똑같은 날씨 속에서 계절이 바뀌는지 모르고 살아가는 저 같은 경우에는 새해가 됐나 싶기도 한데요. 오늘은 저도 그렇고 여러분들도 새해에는 조금 더 여유 있게 생각하고 생활했으면 하는 마음에서 제가 싱가포르에 와서 변화된 일상생활 속 모습을 이야기해 보려고 해요. 아마 싱가포르에 살고 계신 분들 중에는 뭐 이런 걸 자각하고 계신 분들도 계실 테고, 저처럼 평소에 모르고 지내다가 어느 순간 아, 내 생활이 이렇게 바뀌었구나 싶은 부분이 있을 거예요. 저 같은 경우는 횡단보도에서 신호등이 바뀔 때나 지하철을 탈 때 절대 뛰지 않게 됐다는 점인데요. 한국에서는 빨리빨리 하고 뭔가 바쁘게 돌아가는 직장 생활이나 일상생활 때문에 이런 면들이 뭐 흔하게 경험하고 볼 수 있는 모습이었지 모르겠는데요. 싱가포르에서는 횡단보도 신호등이 바뀐다고 이렇게 불이 깜빡거렸을 때 열심히 뛰어가는 사람도 조금 보기가 힘들고요. 지하철에서도 곧 문이 닫힌다는 이런 소리가 날 때도 무리하게 뛰어서 타는 경우를 거의 본 적이 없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런 일상생활 속의 모습들 때문에 저도 여기에 문화에 조금 더 익숙해지는 것 같고요. 그런데 이렇게 생활을 하다가도 한국에만 돌아가면 다시 예전처럼 조금 빨리 걷거나 뛰는 경우들이 잦아지게 되는데요. 제 행동이 왜 이렇게 바뀌는지 이유를 생각해 봤더니 한 세 가지 정도로 정리가 되더라고요. 첫 번째로 가장 중요한 부분인 것 같은데요. 횡단보도 신호등이 바뀌는 주기나 지하철이 역에 들어오는 배차 간격이 한국에서보다 훨씬 짧은 것 같아요. 뭐 정확하게 제가 시간을 재보진 않았지만 체감상 훨씬 짧은 느낌인데요. 예전에 제가 살았던 토파요 같은 경우는 싱가포르의 빨간색 지하철 라인, 노스 사우스 라인이 다니고 있어요. 여기 같은 경우는 보통 배차 간격이 삼 분 정도였어요. 그리고 출퇴근 시간 같은 경우에는 일, 이 분 간격으로 지하철이 들어오는 걸 볼 수가 있었는데요. 그래서 개찰구를 지날 때 지하철이 들어온다거나 곧 문이 닫힌다는 소리가 났을 때도 무리하게 지하철에 뛰어 타는 경우가 거의 없었고요. 오히려 배차 간격이 너무 짧았기 때문에 종종 제가 탔던 지하철보다 그 이전의 지하철이 다음 정거장에서 오랜 시간 정차를 할 경우에는 터널 중간에 멈춰서 오히려 기다렸던 일들이 종종 있었어요. 이 정도로 지하철이 자주 오기 때문에 사람들이 무리하게 뛰거나 이렇게 서두르지 않는 것 같고요. 횡단보도 신호등 같은 경우도 우리나라보다는 조금 더 빠르게 바뀌는 것 같아요. 신호등마다 이렇게 보행자 버튼이 있어서 이거를 누르게 되면 신호등이 바뀌는 걸 볼 수가 있는데요. 물론 낮 시간에는 정해진 주기대로 바뀌는 것 같지만 밤 늦은 시간이나 새벽에는 이 버튼을 누르면 잠시 후에 금방 신호등이 바뀌는 걸 볼 수가 있어서 뭐 신호등이 바뀐다고 무리하게 뛰는 경우도 없는 것 같아요. 그리고 두 번째로는 당연하게 이렇게 무더운 날씨 때문인데요. 늘 이렇게 무더운 날씨다 보니까 집 앞 마트나 커피숍에 천천히 걸어가도 땀이 날 수밖에 없는데요.
무리하게 횡단보도를 뛰어서 건넌다거나 지하철을 타게 되면 땀에 흠뻑 젖을 수밖에 없어서 정말 급한 일이 아닌 경우에는 뛰는 사람을 거의 보지 못하는 것 같아요. 세 번째는 사회적 분위기나 주변 분위기 때문인 것 같은데요. 앞서 말한 이런 이유들 때문인지 사실 현지에서 생활을 하다 보면 버스나 지하철에 무리하게 타거나 뛰는 사람들을 많이 볼 수가 없어요. 그래서 아주 가끔 이렇게 뛰는 사람을 보게 되면 뭐가 급하다고 저렇게 뛰나, 더워 죽겠는데 이런 생각을 하게 되고요. 여기에 우리나라처럼 그렇게 빨리빨리 서두르지 않는 문화도 한몫을 하는 것 같은데요. 여기에서 마트에 가보면 줄을 서서 여유있게 기다리는 모습들을 볼 수가 있어서 가끔은 아마 한국분들 같은 경우는 처음에는 답답하다고 느끼실 수도 있어요. 그리고 직장 생활에 있어서도 제가 한국에서보다 조금 여유있게 지낼 수 있는 이런 분위기가 있는 것 같아요. 출근 시간에 이렇게 간혹 늦는 경우를 보게 되는데요. 이럴 경우에 그냥 동료나 상사에게 연락을 해서 조금 늦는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여유있게 오는 경우도 종종 볼 수가 있고요. 물론 이렇게 지각을 하는 경우는 그렇게 많지는 않지만 조금 더 흔하게 볼 수 있는 경우가 갑자기 비가 내릴 때예요. 싱가포르이 워낙 예측 불가능하게 비가 자주 내리기 때문에 점심을 먹으러 나갔다가 비가 오게 되면 무리하게 빨리 시간에 맞춰서 회사에 들어가려고 노력을 하기보다는 사람들이 비가 그치면 들어가야지 이렇게 여유롭게 생각하는 면도 있고요. 이런 경우에는 회사에서도 다들 이해를 해줘서 뭐 비가 조금 잦아지면 천천히 들어와 이런 식으로 이제 대답을 해줘요. 그리고 뭐 간혹 비가 조금 길어질 것 같다 이러면 다른 직장 동료가 우산을 두세 개 들고 나와서 다른 직원들을 데리고 같이 들어가는 모습도 볼 수가 있고요. 아무래도 전반적인 생활 자체가 한국에서 보다는 사람들이 좀 여유를 가지고 지내는 것 같아요. 오늘은 이렇게 일상생활 속 작은 부분을 이야기해봤는데요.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이천이십 년 한 해는 조금 여유롭게 생활하는 한 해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 다음에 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